컨테이너 자료형 딕셔너리. 딕셔너리 dictionary란?
딕셔너리 dictionary는 파이썬에서 매우 유용한 자료 구조 중 하나로 키와 값 value의 쌍으로 데이터를 저장합니다. 키는 고유해야 하며 값은 중복될 수 있습니다. 딕셔너리는 리스트나 tuple과 달리 순서가 아닌 키를 사용하여 데이터를 빠르게 검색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딕셔너리의 특징. 키 마이너스 값 쌍. 데이터는 키와 값의 쌍으로 저장됩니다. 순서 없음. 파이썬 3.6 이전 버전에서는 순서가 없었지만 파이썬 3.7부터는 삽입 순서를 유지합니다. 키는 중복 불가. 하나의 dictionary에서 키는 고유해야 합니다. 가변성 mutable dictionary는 변경 가능하므로 키 마이너스 값 쌍을 추가, 수정, 삭제할 수 있습니다. 키는 hash 가능 hashable해야 함. 키는 불변 immutable 타입이어야 합니다. 딕셔너리는 이런 경우 사용하면 좋아요. 이름 키로 데이터를 빠르게 찾고 싶을 때, 데이터를 구조화해서 저장하고 싶을 때, 값을 쉽게 추가, 수정, 삭제할 필요가 있을 때.
딕셔너리와 리스트, tuple, 세트를 다섯 가지로 비교해 보았습니다. 딕셔너리는 키값 저장이 가능하지만 리스트, tuple, 세트는 불가능합니다. 딕셔너리, 리스트, tuple을 순서 유지가 가능하지만 세트는 불가능합니다. 딕셔너리, 리스트, 세트는 값을 변경할 수 있지만 tuple은 불가능합니다. 딕셔너리는 데이터 검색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다음은 세트가 hash 구조로 빠릅니다. 리스트와 tuple은 조금 느립니다. 리스트와 tuple은 중복값을 가질 수 있습니다. 세트는 중복값을 가질 수 없습니다. 딕셔너리는 값은 중복 저장 가능하지만 키값은 중복으로 가질 수 없습니다. 다음은 Colab에서 dictionary에 관한 예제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파일에서 새 노트북을 눌러 시작합니다. 구딕셔너리로 이름을 수정 저장합니다. dictionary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dictionary 자료형은 중괄호를 사용해서 생성합니다. dict2라는 함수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중괄호를 사용해서 dictionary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키와 값을 입력해서 생성합니다. 출력문을 만들어서 결과를 확인합니다. 다음은 dict 함수를 사용한 dictionary 생성입니다. 위의 예제를 복사해서 수정하겠습니다.
결과를 확인합니다. 다음은 빈 딕셔너리 생성 예제입니다. 빈 딕셔너리는 중괄호를 사용합니다. Dict 함수를 사용할 경우에는 소괄호를 사용합니다. 출력문을 만듭니다. 실행해서 결과를 확인합니다. 새 셀을 만듭니다. 다음은 딕셔너리의 접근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딕셔너리 값의 접근은 대괄호 또는 get 함수를 사용합니다. 대괄호를 사용 시 키가 없으면 키 에러가 발생합니다. get 함수를 사용하면 키가 없을 때 기본값을 반환할 수 있습니다. 딕셔너리를 생성합니다. 대괄호를 사용한 값 접근입니다. 결과를 확인합니다. 다음은 get 함수 사용 예제입니다. 실행해서 결과를 확인합니다. city라는 키값이 없을 경우 에러가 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에러가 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get 함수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Get 함수는 키가 없을 때 기본값을 설정해 놓을 수 있습니다. 결과를 확인합니다. 키값이 없을 때 unknown이 출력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새 셀을 추가합니다. 다음은 딕셔너리의 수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값 추가 및 수정은 대괄호 또는 업데이트 함수를 사용합니다. 딕셔너리를 생성합니다. 딕셔너리에 키값 city를 추가합니다. 값은 서울로 추가합니다. 키값과 값이 추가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age 나이를 27로 수정해 보겠습니다. 나이가 27로 수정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업데이트 함수를 사용해서 값 수정과 추가를 동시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를 29로, city 값은 뉴욕으로 수정하고 country US를 추가해봅니다. 실행해서 결과를 확인합니다. 프린트문을 사용하지 않아도 변수 이름만으로 결과값을 출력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딕셔너리 삭제입니다. 딕셔너리 삭제는 del 함수와 pop 함수, popitem 함수, clear 함수를 사용합니다. Del 함수는 지정한 키의 값을 삭제합니다. 팝 함수는 키 값을 반환하고 삭제합니다. Del 함수로 나이 값을 삭제합니다. 나이가 지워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팝 함수로 city를 삭제하겠습니다. 값을 반환받을 변수가 필요합니다. 반환받은 값과 dictionary 전체를 출력해서 결과를 확인합니다. City 키와 값이 삭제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popitem 함수는 키의 값을 쌍으로 삭제하고 반환합니다. popitem 함수는 마지막 키값과 요소 값을 반환하고 삭제해줍니다. 마지막 키값 city와 요소값 뉴요크이 삭제되며 이름만 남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모든 값을 삭제할 수 있는 clear 함수 사용입니다. 삭제할 dictionary를 생성합니다.
코드 완성 기능 탭키를 눌러서 함수들을 부른 후 마우스로 선택하거나 엔터를 누릅니다. 변수형도 자동 완성 기능으로 불러올 수 있습니다. 결과값을 확인합니다. dictionary가 모두 삭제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키, 값, 키의 값에 접근하는 방법입니다. dictionary의 모든 키값을 조회합니다. dictionary를 생성합니다. 출력문에 dictionary명 첫 글자를 쓰고 탭키를 눌러 자동 완성한 후에 엔터를 누릅니다. 점을 누르고 K값을 쓰고 탭키를 눌러 자동 완성한 후에 엔터키를 누릅니다. 탭 자동 완성 키를 잘 사용하면 좀 더 빠른 코딩을 할 수 있습니다. 키값을 확인합니다. 다음은 값 목록 접근 방법입니다. values라는 함수를 사용합니다. dictionary명 탭키를 눌러 자료명을 자동 완성합니다. 점과 B를 누르고 탭키를 눌러 자동 완성합니다. 값들이 모두 출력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키와 값을 모두 출력하는 함수입니다. 프린트문 안에 M 입력 후 탭키를 눌러 자료명을 자동 완성합니다. 점과 아이템의 약자 I를 누르고 탭키를 눌러 자동 완성합니다. 실행을 눌러 결과를 확인합니다. 키값과 요소값 모두가 출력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for문을 사용하여 dictionary에 순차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순회 접근입니다. dictionary를 생성합니다. for문을 사용하면 리스트를 생성하지 않고 dictionary의 키값에 접근할 때 매우 효율적이고 유연하게 접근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키값들을 순회 조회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값들을 순회 조회하는 예제입니다. 실행해서 결과를 확인합니다. 요소값들을 순환 조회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키의 값을 쌍으로 조회 접근하는 예제입니다. 출력문을 만듭니다. 실행해서 결과를 확인합니다. 다음은 딕셔너리 병합입니다. 별표 두 개 연산자를 이용합니다. 연산자 이용은 파이썬 3.5 이상부터 사용 가능합니다. 먼저 병합할 딕셔너리를 두 개 생성합니다. 병합할 딕셔너리 변수를 선언합니다. 병합할 딕셔너리명 앞에 별표를 두 개 붙여서 나열해줍니다. 변수명만으로 실행해서 결과를 확인합니다. 병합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업데이트 함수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dict1 딕셔너리에 dict2 딕셔너리를 추가해주는 방법입니다. 실행해서 결과를 확인합니다. dict1 원본 변수값이 변하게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파이프로 병합하는 방법입니다. 키가 중복되는 교집합 병합도 가능합니다. 파이프 연산자 이용은 파이썬 3.9 이상부터 사용 가능합니다. 병합 8, 두 개의 딕셔너리를 파이프로 연결해줍니다. 딕셔너리 두 개를 복사해 오겠습니다. 실행해서 결과를 확인합니다. 병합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예제를 확인 저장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